트립이 일어나게 되는데, 현재 여기는 지금 현재 누전이 생길 이유가 아무도 없습니다. 현재 제가 여기 붙어 이렇게 만지고 있어요. 지금 저기 카테고리 A 누전 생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 떨어지는 이유는 순시 트립이 생긴 거예요. 순시 트립은 여기에서 여기에는 지금 현재 낙내 지락으로 관계없이 전류 위상의 변화 때문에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누전 차단기 대신에 카테고리 B랑 지금 이제 누전 안 생깁니다. 누전이 안 생기는데 지금 떨어지기는 떨어졌잖아요. 이 접지로 빠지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이걸 이제 카테고리 B인데 안 떨어졌잖아요. 요것도 0.1초, 요것도 0.1초예요. 100ms, 100ms. 요거는 순시 트립이 안 생기도록, 요거는 100ms 부근에 떨어지도록 시간을 조금 delay 시켰어요. 한시 지연 동작하도록. 여기 카테고리 B입니다. 요 현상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카테고리 A하고 카테고리 B가 있는데, 현재 지금 가끔씩 지금 이제 가끔씩 지금 떨어진다는 이유가 요거거든요. 평상시에 잘 있어요. 잘 붙어 있잖아요. 잘 붙어 있는데 가끔씩 왜 떨어지잖아요. 가끔씩 떨어졌잖아요. 요게 한시적으로 순간적으로 트립이 된 거예요. 요게 한시적으로 순간적으로 튀는 누설 전류의 순시 트립이 되기 때문에 카테고리 A예요. 그럼 앞으로 요걸 갖다가 이제 요거는 보면은 요건 안 떨어져요. 요거 안 떨어져요. 그러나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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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했을 때 요게 지금 떨어져요. 요건 카테고리 A예요. 여기 카테고리 B잖아요. 요거 지연 동작 시키고 저거는 지연 동작 안 시켰어요.
음,
그래서 지금 카테고리 B를 쓰시라.
음,
그러면 가끔 가다가 떨어지는 현상을 막을 수 있어요.
음, 음,
처음부터 누전되면 올라가질 않죠.
네.